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누구인가? 창세기 십일 장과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보면 알 수 있다. 그는 우상 숭배자였다. 그렇다면 그는 누구일까? 데라다. 그는 이백오 세에 하란에서 죽었다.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, 삼십일에서 삼십이 절. 데라의 후예는 이러하니라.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그 손자 롯과 그 자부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으며 데라는 이백오 세를 향수하고 하란에서 죽었더라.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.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비 나홀의 아비 데라가 강 저편에 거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